자, 오늘 기독교 세계관은 제목은 파멸로 치닫는 세상. 예, 파멸로 치닫는 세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종종 예, 자주 있는 게 뭐냐면 이 세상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변함없이 흘러갈 것이다. 예, 이런 생각을 항상 보면 갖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흔히 뭐 종말론, 종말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종말론하고 현실 인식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그동안 보면은 종말론은 종말론이고 현실은 현실이고, 종말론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분명히 심판하시고 이 세대의 마지막 끝에 분명히 많은 뭐 굉장히 많은 사건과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면은 그냥 아, 세상은 언제나 그렇듯이 변화 없을 것이다. 오늘 이랬으니까 내일도 이럴 것이다. 그런 생각을 사실 문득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베드로 서신에 이 세상은 불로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간수했다고 분명히 잠깐 이 세상을 그냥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베드로 서신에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세상이 파멸로 치닫는 증거를 음, 오늘은 우선 기독교가 점점 더 발붙일 곳이 없는 세상이다. 요걸 좀 말해보겠습니다. 즉, 기독교가 보편적으로 기독교가 점점 더 발붙이기 어려운 세상이 바로 뭡니까? 이 세상이 심판과 파멸로 나아가는 가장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우리는 어떤 정치적인 소요나 경제적인 거, 문화적인 거, 물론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아, 이 세상이 악으로 가는구나, 파멸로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가장 핵심이 뭐냐면 기독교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파멸로 치닫고 있는 거. 바로 이게 가장 첫 번째. 제가 그 증거를 대면은 그렉 싱어라고 하는 미국사 해석이라는 이 그렉 싱어가 지은 책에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거의 이 세기 동안 미국인들을 이끌었고 천칠백팔십칠 년의 헌법 제정까지 영향을 주는 정치 철학의 기초에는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인생관이 있었다. 예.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를 근본적으로 우리는 기독교 국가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국교는 없습니다. 국교 자체는 미국의 건국의 정치가들이 절대 국교는 허용을 안 했거든요. 유럽이 하도 그 문제로 워낙 종교 전쟁과 종교적인 그 대립이 워낙 심해가지고 엄청난 비극이 많아서 미국의 건국자들은 절대 국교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그렉 싱어가 얘기한 것처럼 거의 이 세기 동안 미국인들을 이끌었고 천칠백팔십칠 년 헌법 제정까지 영향을 주는 정치 철학의 기초에는 뭐가요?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인생관이 있었다 이거예요. 예. 그럼 거꾸로 우리나라는 과연 우리나라는 과연 그러면 우리나라의 헌법이나 우리나라의 이런 정치 철학에는 과연 기독교가 있겠냐 이거예요. 물론 전혀 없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내가 볼 때는 지금 현 대한민국은 조선왕조 이 기 체제밖에 안 돼. 내가 가만히 보니까. 조선왕조 이 기 체제. 그러니까 말로는 어, 천구백사십팔 년이죠. 그때 우리가 독립했죠. 사십오 년인가요? 네, 갑자기 자꾸 난 자꾸 그게 헷갈리네. 말로는 우리가 일제시대를 거쳐서 조선왕조가 그 전에 망했어요. 그 다음에 일제시대를 거쳤어요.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헌법을 제정해갖고 제헌국회를 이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를 보면은 이건 조선왕조 이 기 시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 화폐 보여, 화폐. 화폐 전부가 다 조선 인물이에요. 아니 왜 자유민주주의 정치체제에서 화폐에 아니 왜 조선시대 인물이 들어갔냐 이거예요. 현대 인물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승만 대통령도 들어갈 수 있고 유관순도 들어갈 수 있고 뭐 아니 우리 근대사에 그래도 훌륭한 인물들이 있잖아요. 없지 않단 말이에요. 아니 왜 그 사람들이 화폐에 들어가야지 왜 굳이 세종대왕, 이순신, 또 뭐 신사임당, 그 다음에 또 누구예요? 이거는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고 체계가 여전히 유교, 조선시대의 그 유물이 그대로 그대로 이 우리 대한민국 체제에 그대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기독, 국, 기, 예, 비록 기독교를 국교로 하진 않았지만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인생관이 있는 그 정치 철학을 바탕으로 왔기 때문에 미국의 예, 그 모든 영역에서 기독교가 굉장히 어때요? 강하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그 기독교의 정치 철학이 계속 희석되고 희석되고 정말 이 기독교의 정치 철학이 자꾸 이게 사라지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어때요? 저렇게 지금 굉장히 무질서하고 굉장히 그 마르크스주의나 이런 신좌파들이 온통 이 학계나 대학, 뭐 예술, 문화, 언론 이런 데 그냥 다 포진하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더 이상 기독교적인 이러한 그 토대 위에 세워진 나라로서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이란 나라를 이해할 때, 아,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인생관이 자꾸 사라지니까 저렇게 혼란스럽다. 이게 가장 첫 번째지, 뭐 흑백의 문제도 아니고 법의 문제가 아니에요. 벌써 이미 이십 세기 들어와서 천구백오십 년대를 지나서 흔히 얘기해서 헌법, 그러니까 법을 다루는 판사나 그런 헌법기관의 그 사람들의 성향이 굉장히 리버럴하고 좌파 성향이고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그 정치 성향이 공산주의적인 그러한 것들이 심각한 그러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판사도 되고 헌법재판관도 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사회가 그동안 기독교적인 질서를 가져왔던 사회가 자꾸자꾸 어때요? 자꾸자꾸 반기독교적인 거로 굉장히 지금 치닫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뭐 대학이나 이런 데서 보면 이미 벌써 전통적인 문학이라든가 전통적인 신학이라든가 전통적인 어떤 역사관은 이미 벌써 자꾸 폐기돼서 새로운 역사관, 좌파적 새로운 역사관이 자꾸 들어오니까 그런 역사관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독교는 완전히 이거는 없애버려야 될 아주 폐, 아주 적폐, 가장 쉬운 예, 적폐적인 세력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도 똑같고. 예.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프랑스의 역사학자 알렉시스 토크빌이 미국의 민주주의란 책에서 이 미국의 민주주의는 미국의 학부, 대학교 학부 교양도서로 이게 꼭 들어가 있다는데 아마 요즘은 아마 이게 빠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민주주의에서 토크빌이 미국은 아직도, 그러니까 알렉시스 토크빌이 그 시대요. 그러니까 미국은 아직도 기독교가 사람들의 영혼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나라다. 지금도 기독교 외 그 어떤 것도 인간에게 더 유용하며 자연스럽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가장 광범위하고 지, 하게 지배하고 있는 미국이란 나라가 가장 계몽되었으며 가장 자유로운 나라이기 때문이다. 자, 토크빌은 유럽 사람이에요. 유럽은 벌써 이미 그때 토크빌 시대에 벌써 이미 세속주의, 형, 프랑스 혁명 이후로 유럽이란 나라는 기독교는 신교 구교를 막론하고 그 사회에서 계속해서 퇴출 대상이 일 호예요. 일 호. 그러니까 토크빌을 볼 때 유럽인의 관점에 볼 때 미국이란 나라는 여전히 기독교가 옛 유럽처럼 여전히 기독교가 왕성하게 영향을 주다 보니까 기독교가 광범위하게 지배하는 거예요. 가정과 국회와 뭐 사업이든지 광범위하게 지배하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때요? 가장 계몽되었으며 가장 자유로운 나라다. 이렇게 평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민주주의 토대는 뭐라는 얘기입니까? 기독교라는 얘기예요. 기독교란. 우리가 알다시피 아무리 헌법에다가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 체제라고 해봐야 그 기독교가 영향이 사라지는 순간부터는 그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독교 요소가 없는 그 사람들이 헌법, 유명한 로우대 그, 그 낙태 판결이 나고 나서 그 뒤부터 엄청나게 많은 그 낙태가 발생했어요. 그 판사가 기독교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더라면 그 판결을 분명히 반낙태 판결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판사는 벌써 이미 그런 자유주의적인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기독교적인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태아는 생명이 아니다. 낙태해도 괜찮다. 그 판결 하나 때문에 그 이후에 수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숫자의 그 태아가 낙태로 죽었을 거 아니에요. 나중에는 그, 그 재판을 의뢰했던 그 여성이 나중에 기독교인이 돼가지고 그 법을 폐지해야 된다, 반대해야 된다는 거기에 예, 아주 나선 사람이 됐어요. 자기가 이제 기독교인이 되고 나서부터 자기가 저, 얼마나 젊을 때 잘못 생각했던가. 그래서 그 판결은 거부해야 된다. 그 판결은 폐지시켜야 된다고 오히려 열성적으로 열성적으로 반낙태주의자가 됐어요. 예. 자, 보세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라고 하는 토대가 사라지면 어느 사회든 어느 국가든 질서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 대표적인 나라가 지금 미국입니다. 우리가 뭐 미국이 시끄럽다, 혼란스럽다, 그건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 원인이 뭐냐 이거예요. 원인이 뭐냐면 기독교가 무너지니까 모든 악한 것들이 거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왜, 왜 무너진 체제가 됐냐. 기독교가 사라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기독교가. 하다못해 천주교라도 굳건하게 있으면 좋지만 천주교도 이미 오래전에 천주교도 전통적인 구천주교의 그 영향은 이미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서구 유럽과 미국이 기독교가 쇠퇴하면서 사회, 국가, 법률, 관습, 어떤 인간의 구체적인 삶이 어때요? 파괴적이 돼요. 파괴적. 문명이 가라앉고, 그리고 개인의 삶은 공허하고, 자살, 부조리, 파괴적인 인생관이 가득한 그런 문학, 예술, 철학, 그런 것들이 가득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특히 아까 지난주에 문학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던데 맞아요. 문학이라고 하는 것도 기독교적인 그 영향을 받은 문학은 굉장히 좋은 문학이에요. 건전한 문학이에요. 인간을 올바로, 인생관을 올바로 세워주지만 기독교를 떠난 문학은 그 문학이 어때? 공허합니다.
예, 공허하고 파괴적이고, 어? 뭐 샤르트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무슨 뭐, 그 요즘 그 누구야, 그 유명한 또 프랑스의 그, 그 누구야, 그, 그, 그 누구죠? 요즘 유명하던데. 요즘 갑자기 뜨는 그 사람. 그니까, 아, 그, 그 권총 자살해서 죽은 그 누구야, 그, 그, 그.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그 봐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떠난 문학은 그 문학은 인간을 파괴시킵니다. 그 책을 읽음으로 정신이 파괴되고 마음이 파괴되고 지성이 파괴되고 삶이 파괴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게 한두 개냐 이게 한두 개냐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이 서점에 가보면 알겠지만 어, 그 뭐 세계적인 현대 문학 작품들을 보면은 그거는 정말 기독교를 파괴하는 거예요. 고전적인 문학은 아니에요. 그래서 고전적인 문학은 진짜 우리를 뭐 예를 들면 톨스토이도 그렇죠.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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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뭐, 저기, 그, 러시아의 또 유명한 그, 어, 어, 도스토옙스키 또 그렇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쨌든 적어도 기독교적인 토대를 가지고 문학을 형성하니까 그 책을 읽으면은, 아, 인생이 뭔가, 인간이 뭔가, 뭔가 깊이 있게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을 보지만, 근대 현대 문학자들의 책을 보면은 완전히 그냥 파괴적인 거예요. 완전히 인생 자체가 공허하고 부조리하고 아주 그냥 그, 그러니까 삶 자체에 대한 소망이 없어지고 희망이 없어지고 그냥 삶에 대해서 모든 게 다 엉망진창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파멸로 치닫는 것은 바로 이렇게 기독교가 계속해서 영향력이 사라지고 각 분야에서 쫓겨나고 국가와 대중들로부터 혐오감이, 혐오감을 증오심을 불러일으키는, 이렇게 되면은 벌써 이미 세상은 파멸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 교회는 이 세상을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렇게 바라보지 않고 그냥 헛된 영광, 세속에 역시 동일하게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니까 지금 이 세상이 파멸로 치닫기보단 아, 항상 세상은 그랬으니까 뭐 오늘도 내일도 그저 뭐 쇼핑몰 보고 뭐 세상의 문화 보고 뭐 별일 없구나. 그냥 우리는 교회에서 그냥 간략하게 예배만 드리면 되는구나. 굉장히 가볍게 세상을 생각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느냐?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독교가 점점 점점 모든 영역에서 지금 위축되고 있고 쫓겨나고 있고 영향력이 사라지고 있고 그런 그런 것들이 자꾸 축소되니까 그럼 거기에서 뭐가 생깁니까? 악이 생기는 악이 생기고 악한 세계관, 악한 정치, 제도, 법률이 그러면 사람들이 살기가 힘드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잖아. 우리도. 만약에 우리나라 기독교가 지금보다 훨씬 많은 한 이천만, 이천오백만이면은 감히 감히 어디 교회다 대고 뭐 문을 닫아라. 뭐 이게 그거 못합니다. 정치인들이 감히 그런 용기가 있을까요? 자기 펴 떨어질 텐데, 그러나 기독교가 이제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우리 사회에서도 어때요? 자꾸 자꾸 발붙일 곳이 없어되니까 제일 먼저 기독교부터 짓밟는 거야. 기독교부터 짓밟고 없애버리고 기독교의 영향을 자꾸 자꾸 쇠퇴시켜가지고 자신들의 정치 영향력에 전혀 손상이 없게 기독교를 지금 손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많은 목회자들이나 우리 성도들이 아, 우리나라 교회를 봐도 야, 지금 이게 굉장히 심각하구나. 결국은 아까 미국을 배경으로 했지만 결국 우리나라도 똑같은 거예요. 점차적으로 교회마다 어린아이가 없고 청년들이 없어지고 장년들이 노령화되고 새로 교회가 계속해서 세워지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고 결국 기독교가 지금 쇠퇴하고 있고 우리 사회에서 쫓겨나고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우리 우리 뭐 나는 뭐 이미 그렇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나중에 칠십, 팔십 대 나이가 되면은 지금 이때를 돌아보면서 아마 무슨 생각, 야, 그래도 그때는 기독교가 있었구나. 그러나 여러분들이 나중에 칠십, 팔십, 혹 구십까지 산다고 했을 때는 옛날에 교회가 많았다, 옛날에 그래도 교회에서 예배 드렸다 그 얘기를 그 시대 젊은이들한테 하면은 아마 꿈 같은 소리 한다고 아마 비웃음 당할 거예요. 이 세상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파멸로 치닫고 있는 세상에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뭡니까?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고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인생과 삶이라고 하는 것은 긴 게 아닙니다. 짧습니다. 금방 갑니다. 그 여정 속에 우리가 잠깐 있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보면서 아하, 멀지 않아 이 세상이 결국 끝이 오겠구나. 파멸이 되겠구나. 아, 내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내 소망이 이 세상 정부에 있는가? 세상 어디에 있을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는 것, 그것밖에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끝까지 진리와 복음 이걸 전하면서 영혼을 구원하고 진리를 증거하는 이 일을 어쨌든 내 세대 잘 감당하는 게 이게 우리의 소명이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자, 앞으로 더 어떠한 일들을 우리가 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통해서 긍휼과 자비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독교 세계가 파멸로 치닫는 세상, 주여, 우리가 이 현실을, 영적인 현실과 상황을 똑똑히 보고 우리 자신을 어, 이러한 영적인 현실 가운데서 어떠한 길로 가야 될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